안녕하세요. 당신을 위하여 준비된 차 이레카티비입니다. 저번에 매입 영상 올려드렸던 올란도 오늘 예, 광택이 끝나서 상품화 작업 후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. 주행거리 십구만 천육십칠 킬로미터입니다. 내비게이션 아틀란으로 매립해놨고요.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, 선루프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대우 계열 차량들, 쉐보레 요 차량들의 에어컨이 상당히 옛날부터 좋았어요. 요것도 에어컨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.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양쪽에 열선 시트, 버튼 시동 적용되어 있습니다. 전동 접이식 백밀러, 이렇게 폴딩이 되는 스타일이어서 뒤에도 뒷좌석 보시면은 다 폴딩이 되거든요. 상당히 넓은 공간을 이렇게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. 캠핑용으로도 또 사용하시기도 하고, 쿠팡플렉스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싸고 넓은 차를 좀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냥 승용차처럼 쓰기도 하고, 올란도로도 많이 쿠팡플렉스를 하실 때 이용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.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. 정상적으로 이제 창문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앞범퍼 보시면 전방 감지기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어, 저희에게 판매하시기 전에 가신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판매를 저희에게 하셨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도 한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. 뒷 타이어도 똑같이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. 자, 차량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 있고요. 차량 외관도 보시면은 한 이십만 킬로미터 가까이 탔다, 탄 차량이라고 보기에는 정말 깔끔하게 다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올란도 차량은 이천십오 년 칠월 등록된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. 성능상 봤을 때는 어, 사고 없음, 교환 없음으로 나와 있고요. 보험 이력상에는 한 백오십에서 이백 가까이 이렇게 잡혀 있는데, 외판이나 군데군데 이제 판금이 도색이 좀 들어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뭐 A급이다, 뭐 가성비로는 진짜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고, 어, 무엇보다 성능상 봤을 때도 정비해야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이 거의 없고, 이 차량도 또한 이제 오일만 갈고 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레카를 통해서 만약에 이 차량을 구매하신다면 저희 이레카가 거래하는 카센터에 가서 점검 싹 해드리고 문제 있는 부분 있으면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 정비 사고 처리에 관해서, 차량 활보에 관해서 모르시는 부분 어, 댓글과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고 저희가 더 나은 중고차 딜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